강철이를 처음 만난 것은 내 나이 열세 살 때였다.
열이야.
할머니, 검은 이무기가 자꾸 날 쫓아와요.
검은 이무기? 그, 강철이! 강철이? 강철이! 악신 강철이가 요리를 쫓아왔대! 아이고, 우리 마을은 이제 망했네.
인간으로 인한 부정은 신기 가득한 인간을 통해 씻어내야 하는 법. 너처럼 영이 맑고 그릇이 큰 기자가 용이 되지 못한 이무기를 몸주신으로 모시고 극진한 기도를 하늘에 올리면 다시 용이 되어 승천할 수 있다는 전설이 있단다.